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SOXL ETF 투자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에 대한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볼 예정인데요. 한번 보시죠. 요즘 주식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요, 이런저런 말 참 많죠. 그 중에 가장 많이 들리는 말이 바로 레버리지인데요. 레버리지 상품은 수익이 날 때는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겠지만 반대로 손실이 날 때는 더 큰 손실을 입을 수 있다는 것 꼭 알고 투자하셔야 합니다. 어, 오늘의 어, 영상에서는 미국의 대표적인 반도체 세 배 레버리지인 이티에프 에스오엑스엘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SOXL 이티에프는요, 디렉시온에서 운영하는 이티에프고요. 미국 ICE 반도체 지수의 하루 수익률을 세 배로 추정하는 이티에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ICE 반도체 지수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미국 최대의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에서 만든 지수인데요. 아이씨에서 반도체로 분류한 종목 중 시가총액 상위 삼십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참고로 ICE 반도체 지수에는 인텔, 엔비디아, 에이엠디, 마이크론 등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도체 산업은 기술 집약적 산업이기 때문에 경기 민감도가 높은 편이고요. 따라서 ICE 반도체 지수의 흐름을 보면 전세계 반도체 산업의 업황을 파악할 수 있겠죠. 어, 여기 보이는 것은 어, SOXL ETF 관련해서 오 년 차트인데요. 보면은 에스오엑스엘이 파란색이고 에스오엑스엑스 일 배 어, 이티에프죠. 보면은 어, 거의 올라갈 때는 엄청난 그 상승세를 보이게 됩니다. SOXL. 근데 하락할 때는 그만큼 또 에스오엑스에 비해서 일 배수 이티에프에 비해서 엄청나게 하락을 하죠. 근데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상승한다 하락한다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이 변동성을 어떻게 이용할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물론 한 가지 방법은 어, 단타를 치는 방법이 있겠죠. 자신의 고점과 저점을 알게 되면 단타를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제 고민이 한번 어, 저점이든 고점이든 물론 지수를 봐야 되겠죠. 세 배를 보신 고점일 때는 엄청난 이런 하락을 하게 됩니다. 어, 거의 이런 하락을 보이면 어, 다시 자신의 자산을 어, 메꾸는 것, 회복하는 것 진짜 어려워질 수 있죠. 하지만 봤을 때 이런 저점, 에스오엑스보다 이런 낮은 그런 순간에 만약에 우리가 많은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분할 매수를 했다고 칠게요. 그러면 나중에 반도체 산업 우상향하게 됩니다. 어, 사 차 산업혁명의 초입이기 때문에요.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요. 어, 그런데 만약에 이 순간에 우리가 분할 매수로 매수를 했다고 합니다. 칩니다. 그러면 엄청난 상승을 했을 경우 어, 우리는 엄청난 수익률을 볼 수 있게 되겠죠. 이런 부분을 고민해서 한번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제 말이 무조건 다 맞다는 게 아니라요. 어, 그냥 이 사람은 이 부자되는 매직티비 채널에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정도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SOXL 장점과 단점 그리고 주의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장점은 수익률이죠. ICE 반도체 지수의 상승분을 세 배로 추정하기 때문에요. 수익률이 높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격이죠. 한 주당 가격이 저렴합니다. 소액으로 투자 가능하죠. 보면은 에스오엑스엑스는 사백십육 달러나 되는 반면에 에스오엑스는, 에스오엑스엘은 십사 점 팔육, 그러니까 마지막에 이제 십오 달러를 이렇게 넘기게 됐죠. 이 점 오일 퍼센트 상승을 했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이죠. 어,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 주가 변동성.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이기 때문에요. 주가 변동성이 심합니다. 위에서 차트에서 볼 수 있죠. 엄청나게 심하죠. 어, 그리고 장기 투자의 어려움. 단기적인 이슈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도 있기 때문에요. 장기 투자가 어렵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투자를 했는데 이렇게 떨어졌다고 생각해보죠. 그럼 장기 투자 의미가 있을까요? 없죠. 어, 고점에서 이것도 되게 차트적인 것도 중요하긴 합니다. 어, 차트를 무조건 맹신하는 게 아니라 이런 부분 있죠. 어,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거죠. 만약에 고점에 매수하게 되면 어, 엄청난 손실을 볼 수 있겠구나라는 걸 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의사항 세 가지로 한번 제가 정리해 봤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기초지수 움직임, 움직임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요. 기초지수의 일별 수익률을 세 배로 추정하기 때문에 정확한 예측이 필요합니다. 어, 공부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시장의 변동성에 따라 수익률의 변동성이 커지므로 보다 신중한 투자가 필요하고요. 세 번째, 환율 변동에 따른 수익률 변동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 제 개인적인 생각을 간단히 정리해 볼게요. 최근 반도체 산업의 업황이 좋지 않으면서요. ICE 반도체 지수와 함께 SOXL 이티에프 가격도 크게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반도체 산업은 여전히 성장 가능성이 높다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인공지능, 빅데이터, 자율주행 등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인 만큼 앞으로도 꾸준한 관심과 투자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어, 사 차 혁명의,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인 인공지능, 빅데이터, 사물 인터넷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빅데이터. 빅데이터는 디지털 환경에서 생성되는 데이터들의 집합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데이터들은 기업, 정부 같은 조직들의 의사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예를 들어 구글 검색어를 분석하면요. 어, 사람들이 어떤 이슈에 현재 관심이 있는지 파악할 수 있고요. 이를 토대로 광고나 마케팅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카드 회사에서는 고객들의 소비 패턴을 분석해서 맞춤형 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수도 있겠죠. 빅데이터는 우리 삶의 많은 부분을 변화하고 있습니다. 변화시키고 있죠. 예를 들어 의료 분야에서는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암치료법을 개발하고 있고요. 기상청에서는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날씨 예보의 정확도를 높여가는 중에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인공지능. 인공지능은 인간의 지능을 모방하거나 컴퓨터나 모방하여 컴퓨터나 로봇이 문제를 해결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인공지능은 머신러닝 그리고 딥러닝이라는 기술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분석하고 예측하는데요. 머신러닝은 컴퓨터가 학습을 통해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이를 바탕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딥러닝은 머신러닝의 한 분야이고요. 인공신경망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처리하고 분석하게 됩니다. 인공지능은 다양한 분석, 분석을 통해 이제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고 있죠. 예를 들어 음성 인식 기술을 이용해서 스마트폰이나 스피커에서 음성으로 명령을 내릴 수도 있고요. 또한 인공지능 챗봇을 이용해서 식당 예약, 또 쇼핑몰을 할 수 있습니다. 요즘 챗 지피티가 엄청난 그런 이슈죠. 그런 부분도 활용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물인터넷입니다. 사물인터넷은 인터넷에 연결된 모든 사물들이 데이터를 주고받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스마트폰으로 집안의 가전제품을 제어하거나 자동차가 스스로 운전하는 것, 이게 이제 사물인터넷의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사물인터넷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고요. 예를 들어 스마트홈, 스마트홈에서 어, 집안의 가전제품을 원격으로 제어하거나 에너지 사용량을 모니터링할 수 있고요. 또한 스마트 공장에서는 생산 라인의 데이터를 수집해서 어, 생산량을 조절하거나 품질을 개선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인 인공지능, 빅데이터, 사물 인터넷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들 기술은 우리의 삶의 많은 변화, 부분의 변화를 시키고 있죠. 변화시키고 있고요. 앞으로 더욱 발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해당 사 차 산업혁명과 핵심 기술을 분석하고 발전하려면요. 반도체는 필수적입니다. 다시 말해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거듭할수록 반도체는 없어서는 안 될 요소가 될 거고요. 또한 반도체가 앞으로 미래, 인류의 미래를 좌지우지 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어, SOXL 주가가 이렇게 하락했다고 일일비 하면 안 되는 이유 한번 볼까요? 그런데 지금 SOXL 주가가 하락했다고 일일비하고 자책하고 손절하고 팔아야 할까요? 어, 제 생각은 아닙니다 라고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저처럼 SOXL 주식수가 얼마 되지 않는 분들은 특히 이것이 웬 내가 부자 될 수 있는 기회인가 깨닫고 비록 마음이 무겁고 두렵고 어, 그럴지라도 어, 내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SOXL 이티에프를 모아가지, 모아가야 하지 않을까요? 이건 물론 제 생각입니다. 다만 에스오엑스엘은 레버리지 상품이기 때문에 주가 변동성에 대한 위험성이 크므로 어, 충분한 공부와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어, 해당 SOXL 어, 두렵고 무겁지만 한 주 한 주씩 모아가면 어떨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지금까지 미국의 대표적인 반도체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인 에스오엑스엘에 대해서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내용이었고요. 어, 정말로 어떻게 보면 부자되는 하나의 기회가 지금 온 거지 않겠습니까? 그런 부분 생각하시고 어, 자신의 공부를 통해서 자신의 관점 그리고 확신을 세우시고요. 어, 자신을 설득시킬 수 있는 그런 확신이 드셨다면 한번 어, 눈을 어, 시선을 SOXL 이티에프에 가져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